강아지 우비 뭐 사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이 영상 하나로 싹 정리해드릴게요. 경태는 실내 배변만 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 네 번 산책을 나가다 보니 우비만 다섯 개인데요. 구매한 우비들을 일 년 이상씩 써보니까 어떤 우비가 좋은 건지 이제 감이 오더라고요. 모양도 가격도 다양한 제품을 써봤는데 이 중 저의 one pick은 뭘까요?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좋은 우비를 고르기 위해 따져봐야 할 여섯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입고 벗기기 편한가? 두 번째, 디자인. 세 번째, 세탁이 간편한가? 네 번째, 잘 마르는가? 다섯 번째, 방수가 잘 되는가? 여섯 번째, 가격. 참고로 내 강아지의 크기나 체형에 잘 맞는 사이즈가 나오는지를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브랜드마다 각 사이즈의 실측이 다르고 특히 소형견 사이즈만 나오는 것들이 많아서 제품을 따져보시기 전에 맞는 사이즈가 있는지 품절은 아닌지부터 체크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입고 벗기기 편한가? 아무리 질 좋고 예쁜 옷도 입고 벗기기 불편하면 손이 안 가더라고요. 비 많이 올 때 나가면 비 맞으면서 똥 주워야 되고 털 많이 젖으면 말려줘야 해서 최대한 비가 잦아들었을 때 빨리 나갔다 와야 하거든요. 근데 옷 입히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강아지 발 넣고 빼고 이런 것들이 불편해버리면 잘 안 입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발 넣는 곳의 소매 부분이 너무 타이트하면 손을 넣어서 강아지 다리를 빼줘야 하는데 그게 안 돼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경태도 불편해하니까 옷 들고 있으면 막 도망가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입고 벗기기 편해서 저도 경태도 거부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우비가 좋은 우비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디자인. 우비 디자인은 다리를 감싸지 않고 등만 비를 안 맞게 해주는 망토형, 그리고 다리와 몸체를 모두 감싸는 올인원, 우비라고 할 순 없지만 다리와 배 부분을 감싸는 bodysuit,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소형견이나 웰시코기, 닥스훈트 같은 경우는 배와 지면 사이의 거리가 짧아서 다리랑 배가 쉽게 더러워지기 때문에 올인원 제품이 좋고요. 대형견이나 진돗개처럼 다리가 길면 배까지 더러워지지도 않고 다리를 넣고 빼는 게 쉽지 않아서 입기 편한 망토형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올인원 제품을 사려 한다면 입고 벗는 게 편한지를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다리만 감싸는 bodysuit 제품은 비는 그쳤지만 땅이 젖었을 때 유용한데요. 보통 더러워지는 부분은 등이 아니라 배 쪽이라서 필요한 부분만 입히고 세탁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그만큼 건조도 빨리 되고요. 내 강아지는 실내에서도 배변을 할 수 있어서 굳이 비 올 때는 안 나가도 되는데 비 온 뒤 산책할 때 몸이 더러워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아이고 좋아.
그리고 아무리 우산을 씌워줘도 얼굴에 비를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비 자체에 스누드가 포함되어 있어서 얼굴까지 가려줄 수 있는 제품이 좋은 것 같아요.
스누드가 없는 제품을 산다면 스누드를 따로 구매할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이 없어서 선택지가 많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세탁이 간편한가? 한번 나갔다 오면 흙탕물이랑 흙으로 우비가 더러워지니까 빨아야 하는데 원단이 오염에 취약한 재질이면 매번 세제로 빨아야 해서 번거롭고 방수 코팅을 한 원단의 경우 세탁을 자주 하면 방수력이 점점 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오염 방지 가공이 되어 있는 원단이나 오염이 되더라도 물이나 물티슈로 쉽게 닦이는 재질이 좋습니다. 밝은 색보단 어둡거나 진한 색깔이 좋고요. 네 번째, 잘 마르는가? 이게 써보기 전에 몰랐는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에요. 보통 세탁을 하면 손으로 짜서 널게 되는데 얇은 우비는 금방 마르는 반면 두꺼운 우비는 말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산책 때까지 안 말라서 우비를 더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두꺼운 우비는 조금만 잘못 말리면 금방 빨래 쉰내가 날 수 있어요. 항균 처리가 되어 있는 원단이면 물로만 빨아도 냄새가 잘 안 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물로 빨아서 널면 금방 쉰내가 나고 빨아도 냄새가 잘 안 잡혀서 주기적으로 소독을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꺼운 우비를 구입할 예정이라면 항균 처리가 되어 있고 건조가 잘 되는 원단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방수가 잘 되는가? 태풍이 와도 나가야 하는 실외 배변견이라면 방수력이 우수하고 두꺼운 우비가 하나 정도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보통은 비가 좀 잦아들면 나가잖아요. 제가 쓰는 만원대 저렴이 우비가 오래 쓴 데다가 잦은 세탁으로 방수력이 많이 약해졌는데도 비가 많이 올 때 등이 살짝 젖긴 하지만 여전히 방수가 잘 돼서 계속 애용하고 있거든요. 폭우가 쏟아질 때도 꼭 나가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방수력은 대부분 비슷하다는 가정하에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섯 번째, 가격. 비슷한 기능과 디자인이면 저렴한 게 당연히 좋겠죠? 우비라는 특성상 비를 맞고 자주 더러워지기 때문에 사실 비싼 거보다는 저렴한 게 막 입히기 좋더라고요. 저는 십오만 원짜리보다 만 원짜리에 손이 훨씬 더 자주 갔던 것 같아요. 근데 위에 다섯 가지를 모두 충족하면서 내 맘에 쏙 드는 제품을 만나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우비는 수요가 많아서 괜찮은 제품이면 사이즈가 금방 빠지기 때문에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을 만났다면 조금 가격이 있더라도 구매하시는 게 후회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위에 여섯 가지를 다 충족해도 촌스럽고 안 이쁘면 입히기 싫잖아요. 눈이 먼저 가는 건 예쁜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런 심미적인 디자인 요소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밖에 고려할 점은 하네스를 착용한다면 등에 하네스용 구멍이 있는지 체크하셔야 하고, 코기나 닥스훈트 같이 다리가 짧은 아이들은 다리 길이가 맞는지, 수선이 가능한지, 혹은 접어입을 수 있는 구조인지 등을 체크하셔야 할 것 같아요.
좋은 우비를 고르기 위해 고려해야 할 것들을 알아봤고 제가 사용해봤던 다섯 가지 우비의 장단점을 정리해봤어요. 그래서 저희 one pick은 무엇이냐면 바로 닥터브리즈 제품입니다. 원단 자체가 이중으로 두껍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건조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외에는 모든 게 완벽한 제품이에요. 견종에 맞게 디자인되어 나오는 것도 좋고 스누드가 있어 좋은 데다 탈부착이라 비가 오지 않을 때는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예쁜 디자인, 폭우에도 끄떡없는 방수력, 항균 처리가 되어 있어 물로만 세척해도 냄새가 잘 나지 않는 것 등 십사만 팔천 원이라는 가격이 아깝지 않은 우비였습니다. 너무 아쉽게 단종이 되었지만 워낙 퀄리티가 좋아서 굉장히 오래 잘 쓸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근데 이 땡땡이 우비와 둘 중 어떤 걸 one pick으로 선정할지 끝까지 고민되더라고요. 왜냐면 이 땡땡이 우비는 snood가 없는 거랑 세탁을 많이 하면 방수력이 약해져서 비 많이 오면 등이 살짝 젖는 거, 그리고 다리를 접어 입어야 해서 가끔 풀리는 거를 빼고는 꽤나 좋은 우비입니다. 특히 만 이천 원이라는 미친 가성비여서 지인이 우비 뭐 사지? 하면 부담없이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해요. 경태는 코기의 구조적 특성 때문에 후드가 자꾸 벗겨져서 스누드의 역할을 못하는데 목이 짧고 귀가 서있지 않은 강아지는 후드를 활용할 수도 있고 다리를 접어 입지 않아도 되니까 사실 굉장히 완벽한 우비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위드워크 제품은 내장 하네스가 있는 건 참 편했는데 입히기가 너무 번거롭고 조금만 잘못 말려도 냄새가 나서 다른 우비를 구입한 뒤로는 거의 안 입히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써본 결과 이 bodysuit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비 그치는 거 기다렸다가 나갈 때도 많은데 간편하게 입히고 세탁도 손쉬운 데다 금방 마르니까 정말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등을 가려주는 우비가 이미 있다면 세컨 우비로 이런 제품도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망토형 제품은 방수력이 약한 제품에 이중으로 입혀서 방수력을 보강하거나 워킹 수트랑 세트로 입히기에 좋았고, 다리 부분이 없다 보니 세탁이 정말 간편하고 활짝 펼쳐서 놓으니까 건조도 빨리 돼서 좋더라고요. 제가 대형견을 키웠다면 망토형을 애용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예뻐.
이렇게 좋은 우비 고르는 법과 제가 써본 우비 오 종의 리뷰를 마쳤는데, 그래서 뭐 사야 하냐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 땡땡이 우비를 추천할 것 같아요. 제가 이 년 동안 사용해본 결과 만 이천 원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제품이고 지금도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간식이야.
다양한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라 가격이 다 다른데 같은 제품을 삼, 사만 원에 팔기도 하니 제일 저렴한 곳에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말고 좀 더 퀄리티 있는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제품 다섯 개를 선정해서 비교해봤거든요. 이 표를 참고하셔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을 충족하는 제품 위주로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개 제품을 선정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하면, 저는 올인원을 선호하기 때문에 올인원 제품 중에서 디자인이 유치하지 않고 심플하면서 snood가 있는 제품 위주로 선정했고, 바크앤고 제품은 snood는 없지만 지인들이 써보고 엄청 만족하시길래 후보에 넣어봤습니다. 근데 위드워크 제품처럼 두께가 꽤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세탁이 좀 불편하겠다 싶어 so so로 표시했습니다. 건조 기능은 제가 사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마르는지 냄새가 나는지 알 수 없는 부분이라 물음표로 표시했어요. 다만 아나조이 제품은 제가 사용한 하울팟 워킹 수트랑 비슷한 폴리에스터 재질인 것 같아서 이런 류의 원단은 건조가 빠르기 때문에 아나조이만 good으로 표시했습니다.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는 제품들이라 방수 기능은 다 우수하다고 설명돼 있었고 상세 페이지에서 원단과 재질을 꼼꼼히 보고 세탁과 건조 부분을 체크했습니다. 옐로우 트라이앵글 제품을 제외하고는 다 등에 자크가 있고 머리부터 넣을 수 있는 구조라 입는 것이 크게 불편해 보이지 않았고, 아나조이는 워킹 수트와 망토가 세트인 제품이라 두 개를 입혀야 하는 번거로움 때문에 so so로 표시했습니다. 하지만 세트 제품이라 비가 안 올 때 망토 없이 bodysuit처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옐로우 트라이앵글 제품은 자크 없이 그냥 옷처럼 입히는 거라 경태같이 앞발이 약한 경우 입히기 힘들 것 같은데 직접 입혀보지 않아서 어떨지 모르니 물음표로 표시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한 베스트 제품은 바로 멀로 제품이에요. 가격 말고는 모두 good인데다 목줄이 내장되어 있어 정말 편할 것 같더라고요. 유일하게 항균 처리가 되어 있기도 해서 닥터브리즈처럼 비싼 값을 할 것 같아요. 사실 예전에 경태 우비를 살 때 멀로 제품도 봤었는데 이게 다리 길이 조절이 안 돼서 접어 입어야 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닥터브리즈 제품을 사게 됐습니다. 그 부분만 아니면 멀로 제품도 정말 완벽한 제품인 것 같아요. 가격이 좀 부담이거나 다리가 짧은 견종이면 퍼피갤러리 제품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도 항균 말고는 모두 good인데다 스누드가 분리형이라 편리하고 원단도 가벼워 보여서 세탁도 용이할 것 같아요. 이 밖에도 찾아보면서 괜찮다 싶었던 제품들 가격과 사이즈표 보여드릴게요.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시면 사이즈 있나 보시고 검색하셔서 상세 페이지 체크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정말 많은 시간과 애정을 갈아 넣어 만들었는데 많은 분께, 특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나가야 하는 실외 배변견 보호자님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